일 번 보자. 사실 어제 삼십육 번 찍을 때 다 찍을라 했는데, 어, 뭐 아무튼 수요일 날은 나는 솔로 하는 날이거든. <laughs> 그래서 그거 몰아보기 또 한다고. 자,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내가 너들한테 충고했었는데 내가 이렇게 살고 있네. 자, 봅시다. 어, 기타에서 소리 나는 원리 궁금해? 궁금하면 오백 원이라는 어떤 그 개그도 있었는데 허경환이라는 개그맨이 맞죠? 자, 궁금하다. 음, 궁금해하면서 읽어봅시다. 자, pluck은 원래는 뽑다, 잡아당기다, 뭐 이런 뜻인데, 그래서 여기서는 기타 줄 따위를 뜯다, 뭐 튕기다 정도 되겠죠. 그 다음 string은 끈, 줄, 기타 줄이겠지. 또는 줄을 묶다, 동사의 뜻도 똑같은 형태에 있습니다. 맞죠? 자, back and forth는 어, 앞뒤로 어, 또는 이리저리 왔다 갔다 뭐 이런 뜻. 그 다음에 outline, 너 outline 잡았어 할 때 개요, 윤곽이라는 뜻. 그 다음에 동사의 뜻도 있습니다. 그렇죠? 개요를 만들다. 그 다음에 blur, blur 처리해줘 할 때 흐릿한 것, 희미한 것 또는 동사로서 흐릿하게 만들다, 희미하게 만들다. blurred, blurred는 흐릿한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형용사로서 흐릿한. 그 다음 vibrate는 진동하다, 떨리다 이런 거죠. 진동하다. 음. 자, on one's own은 스스로, 자기 스스로 이 말이겠죠. 음, 그 스스로, 뭐 on his own, on my own 이렇게 해서 소유격만 좀 다르게 써주면 되겠지. 그 다음 make noise는 소리 내다, <clears throat> 소리 나다, 뭐 이렇게. 그 다음 push about. 자, push 다음에 어떤 목적어가 이 사이에 들어가면 되겠다, 맞죠? 그래서 push about, 그래서 push against 또는 push about 뭐 뭐를 이렇게 밀어내다. 그 다음에 attach는 뭔가를 붙이다, 달다 이런 거겠죠. detach는 떼다, 분리시키다. 맞죠? 그 다음에 hollow는 뭔가 속 따위가 텅 빈 또는 뭐 움푹 들어간 뭐 이런 뜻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amplify는 뭔가 증폭시키다, 어, 증가시키다, 증폭시키다 또는 뭔가 더 자세히 진술하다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맞죠? 자세히 진술하다. 우리 본문에서는 뭔가 증폭시키다 뭐 이런 겁니다. 그죠? 그 다음 자, 노트는 어, 이것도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뭐 여기서는 음, 음조, 음색 맞죠? 음이라고 생각합시다. 어, 음악에서 노트는 무조건 음입니다. 알겠죠? 어, 또는 음색 같은 것도 되고. 그다음 wooden panel, 패널은 판 이런 거니까 그래서 wooden panel은 나무판. 그다음에 at the same rate 똑같은 속도로. 뭐와 똑같은 속도로? 그 줄과, 뭐 기타 줄이겠죠. 기타 줄과 똑같은 속도로. 어, in the air pressure 공기 압력에서 맞죠? 공기 압력에서. 자, 그 다음 travel away 뭔가 이동하다, 어떤 뭐 소리 따위가 퍼지다 이런 뜻입니다. 맞죠? 이동하다, 퍼지다. 그 다음에 reach는 어, 여기서는 뭐 도달하다 좀 되겠죠. 음. 그 다음에 eardrum 우리 귀에 있는 고막입니다. 맞죠? 고막, 고막. 그 다음 flex in and out. <clears throat> 자, 어, in and out은 사실은 안과 밖으로 뭐 이리저리라고 해도 되겠고 뭐요? 이러지러? <laughs> 이거 뭐지?
이리저리 이렇게 해도 되겠고, 아니면 뭐 안과 밖으로, 뭐 안과 밖을 더 드나들며 뭔가 굽이친다. 원래 flex는 뭔가 구부러진, flexible, flexible이 뭔가 유연한 이런 거잖아. 그래서 구부러질 수 있는, 그래서 어, 구부러지다 뭐 이런 뜻도 있거든. 그래서 뭐 굽이친다. 그래서 뭐 소리가 뭔가 이렇게 파동의 형태니까 뭐 이렇게 뭐 우리 귀를 통과해서 뭐 안과 밖으로 이렇게 어, 굽이친다. 음. The same number of times a second as the original string. 자, 뭐와 똑같은 어떤 횟수로 어, 초당, a second, 초당 뭐와 똑같은 그 원래의 어떤 줄과, 맞죠? 그 기타 줄이라면 원래의 어떤 기타 줄과 어떤 똑같은 그 숫자의 횟수로, 어, 똑같은 횟수로 뭐 이렇게 되겠다, 맞죠? 어떤 똑같은 횟수로 뭐 할까? 자, <clears throat> 봅시다. <clears throat> 아우, <clears throat> 아까 밥을 좀 칼칼한 걸 먹었더니 목이 아프네. 자, when you pluck a guitar string, it moves back and forth hundreds of times every second. 자, 네가 뭐 할 때, 어, 기타 줄을 뜯을 때, 어, 기타 줄을 칠 때, 튕길 때, 그 기타 줄은 뭐 합니다? Moves back and forth. 뭔가 이리저리 왔다 갔다, 뭐, 어, every second, 역시나 초당, 이렇게 할까? 자, 초당, 어, 수백 번, 이렇게, 어, 왔다 갔다 움직인대. 이리저리 움직인대. 오케이, 이리저리라고 하자. 이리저리. 자, naturally, 당연히입니다. 당연히, 당연히. This movement, 어떤 기타 줄의 움직임이겠죠. 그 기타 줄의 움직임은 so that 구문이구나. 너무 빨라서 that 이하한데. 자, 뭐 한대? 너는 그 움직임을, 여기서는 아까 기타 줄의 움직임이겠죠. 그 기타 줄의 움직임을 you cannot see, 볼 수 없습니다. 이 말이. 자, 좀 더 부연 설명해 볼까? You just see the blurred outline of the moving string. 너는 단지 뭐를 봅니다. 어떤 blurred outline, 아주 흐릿한 그 윤곽만, 뭐의 윤곽인데 of the moving string, 그 움직이는 기타 줄의, 자, 빠르게 이렇게 왔다 갔다 수백 번 움직이고 있는 그 기타 줄의 아주 흐릿한, 너무 빨라서 우리가 볼 때는 그 흐릿한 어떤 그 어떤 윤곽만 봅니다. 이 말이겠지. 자, strings vibrate vibrating in this way on their own 까지겠죠. 자, 얘가 주어, 그 다음에 수식 어구는 요까지겠죠. 자, 그들 스스로 이런 식으로 위와, 위에 금방 설명했던 이런 식으로 vibrating, 진동하는 그 기타 줄들은 make hardly, hardly는 부정어구죠. 물론 문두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도치가 일어나진 않는다. 하지만 hardly를 뭐 문두로 이렇게 강조를 위해서 가져가면 도치가 일어나죠. 좀 이따 해볼게. 일단 해석부터 할게. 자, 그래서 그 기타 줄들은 뭐 하지 않습니다.
Any noise, make any noise. 어떤 소리도 내지 않습니다. 괜찮나? 동사를 부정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뭐 해볼까? Hardly를 강조를 위해서 문두로 보낸다면 hardly 그 다음에 뭔데? 어, make 동사이기 때문에 뭘 쓰면 돼? 그렇지, 일반 동사. 조동사가 없기 때문에 어, do 동사. 지금 여기는 복수기 때문에 do 그대로 쓰면 되겠죠. 현재니까. 음. 그 다음에 주어 strings blah blah 음, strings 꾸며주는 부분. 그 다음에 동사 원형 make 그 다음에 any noise가 되겠죠. 음. 자, 뭐 이렇게 어, 부정어구를 문두에 이렇게 가져다 놓으면 도치가 일어나더라. 그때 일반 동사는 이렇게 do 동사를 써주고 그 뒤에 동사 원형을 쓰더라. 자, 왜냐하면 왜 아무 소리 나지 않을까? 어? 기타 줄을 쳤는데 얘들아. 분명히 진동도 하는데 왜 거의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을까? 왜냐하면 strings are very thin. 그 기타 줄들은 너무 얇아서, 매우 얇아서 don't push much air about. 아까 push about 기억납니까? 밀어내야 했지. 어, 목적어가 much air네. 많은 공기를 밀어내지 못한대. 아, 그래서 많은 공기를 밀어내지 못하면 어, 소리가 나지 않나 봐. 자, 좀 더 볼게. But if you attach a string to a big hollow box like a guitar body. 자, 하지만 만약 네가 뭐를 그 기타 줄을 어디에 붙이면, 어디에 달면 어, 아주 커다랗고 속이 텅 빈 박스. 예를 들면 그 기타의 몸체처럼, 그러니까 나무 그 텅 빈 그 기타의 몸통을 말하는 것 같다, 맞죠? 자, 주절. Then the vibration is amplified and the note is heard loud and clear. 그 진동은 기타 줄의 진동이겠죠. 그 기타 줄의 진동은 is amplified. 자, 지금 여기 아까 amplify 우리 했지만 어, 증폭시키다. 수동태니까 증폭되어서 그 음은 아, 결국은 그 기타 줄의 진동 때문에 생기는 그 음은 is heard loud and clear. 훨씬 더 크고 그 다음에 더 분명하게 들립니다. 이 말이. 괜찮죠? 아하, 그래서 기타 통이 그 기타 body 맞죠? 그런 어, 텅 빈 통이 붙어 있는 거구나. 음, 소리를 더 크고 명확하게 하려고. 맞죠? 어, 깨끗하게, 명쾌하게, 명쾌 아무튼. 그 다음 자, the vibration of the string is passed onto the wooden panels of the guitar body. 자, 그래서 그 줄의 어떤 진동은 자, 이제는 뭐가 기타 몸체 맞죠? 그 텅 빈 나무 박스가 지금 붙었다. 그래서 그 줄의 이제 움직임은 어, is passed on to 어디에 전달됩니다. The wooden panels of the guitar body. 그 기타 몸에 있는 기타 몸의 그 뭐 나무 판으로 전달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기타 몸체의 그 나무 판으로 지금 be passed on to 전달되어집니다. 이 말이에요.
기타 줄의 진동이 어떤 그 나무판으로 지금 전달되어서 그리고 그것은 어, 어, vibrate back and forth. 지금 나무판이겠죠. 그 나무판이 vibrate 진동하고 떨린단다. Back and forth 이것 또한 뭐 앞뒤로 또는 이리저리겠죠. 맞나? 근데 어떤 속도로? At the same rate 똑같은 속도로. 뭐와 똑같은 속도로? As the string 아까 그 기타 줄의 어떤 그 떨림과 어, 맞아. 기타 줄이 이렇게 떨리는 거하고 똑같은 속도로 어, 그 뭐 한다고? 나무판 또한 진동하고 떨리는다. 맞죠? 이리저리. 음. The vibration of the wood creates more powerful waves in the air, air pressure, which travel away from the guitar. 자, 그 이 나무의 어떤 진동, 이 문장 위치도 괜찮다, 맞죠? 그래서 그 나무의 어떤 그 진동은 뭐를 만듭니다? Creates more powerful waves. 아까 앞에서 지금 결국 뭐 한다고 했어? 이 나무판이 여기 봐봐봐. 그 나무판이 지금 진동한다고 했다. 이리저리 진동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나무의 어떤 진동은 아, 원래 이 문제인가? <laughs> 아무튼 자, 아무튼 그 나무의 진동은 더 강력한 어떤 소리의 파동이겠죠. 그 공기 압에서 뭐 공기에서 해도 돼. 공기에서 어떤 소리는 이제 파동이니까 더 강력한 어떤 파동을 만들어내어서 그리고 그것은 uh, travel away from the guitar. 그 강력한 공기의 waves 파동은 뭐 한대? 퍼진대. 그 기타로부터 결국은 이동합니다. 퍼집니다. 이 말. 그래서 더 멀리서도 더 정확하게 들을 수 있겠지. 아하. 그렇구만. When the waves reach your eardrums, they flex in and out the same number of times a second as the original string. 자, 그 파동이 결국은 이건 뭐야? 아까 나무판이 결국은 같이 똑같이 줄처럼 떨려가지고 뭘 만들어낸다고 했어? 더 강력한 어떤 그 파동을 만들어낸다고 했죠. 소리겠지, 쉽게 말하면. 그리고 그 강력한 파동, 그, 즉 그 강력한 소리가 뭐 할 때 너의 어떤 고막에 어, 도달할 때 어, 그것은 그 소리겠죠. 그 소리는 그 강력한 파동은 파동이 소리니까 flex 막 굽이친데 어디? In and out 뭐 한다고? 결국은 그 안과 밖으로 어, the same number of times 결국 막 이렇게 들린다 이 소리야, 쉽게 말하면. 맞죠? 결국은 그 귀 안으로 들어온다. Flex 굽이친단 말은 파동이 막 굽이친단 말은 막 이렇게 결국 귀 안으로 들어온다 이 소리입니다. 어, 근데 어떤 속도로 들어오냐면 the same number of times a second. 역시나 초당입니다. 그렇죠? 초당. 뭐와 그 original string 판때기 없이 그 나무 판때기 없이 원래 그냥 줄만 튕겼을 때의 그 원래의 줄과 어떤 초당 똑같은 어떤 횟수로 결국은 그 소리, 소리 어떤 파동이 막 이렇게 어, 안과 밖으로 굽이치더래. 맞습니까? 그래서 더 잘 들리나 봐.
오케이. 그래서 요거 쌤이 학습지 만들었으니까 좀 받으러 오라고 했는데 뭐 거의 안 받으러 돼. 뭐 괜찮아. <laughs> 자, 봅시다. 그래서 이런 어 혹시, 혹시나 어 받은 이백육십삼 명 중에 한 세 명 정도는 이런 요약문 <laughs> 완성하기도 좀 채워보시고, 알겠죠? 그러면 조금 더 글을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 자, 그래서 일단은 연결고리가 좀 좋은 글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한번 더 빠르게 정리한다면, 어, 우리가 기타 줄을 그냥 쳤을 때는 기타 줄이 당연히 움직이겠죠. 그리고 이런 움직임은 사실 너무 빨라서 우리가 볼 수가 없고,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는 흐릿한 형태만 보는 거지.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튼 이렇게 어, 진동하는 떨리는 그 줄들은 어, 아까 우리 부정부사 어구가 있었다, 맞죠? 거의 소리가 나지 않는데 그 이유는 기타 줄이 너무나 어떤 가늘어서 많은 공기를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뭐를 만약에 그 줄을 이렇게 나무 판때기에 결국은 붙인다면 그 진동은 뭐 되어서 증폭되어서 그 음은 더 크고 더 분명하게 clear is, 어, is heard 들려지는 것이. 맞아. 그리고 그 어, 줄의 어떤 진동은 어디에 어, 나무 판으로 전달되겠지. 그리고 그 나무 판은 자, 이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는 요거입니다. 맞죠? Wooden panels. 그 나무 판은 또 앞뒤로 이리저리 움직이지. 어떤 속도로? 그 줄과 똑같은 속도로. 전혀 속도가 줄지도 않네. 맞죠? 그래서 결국은 아까 연결고리 좋다고 했었지. 원래 문제가 뭔지 봐야겠네. 그 나무의 어떤 그 진동은 뭘 만든다고? 더 강력한 어떤 파동, 더 강력한 소리를 공기 중에서 만들고 그리고 그 강력한 소리는 뭐합니다? 기타로부터 travel away, 멀리 퍼진다 이 말이. 그리고 the waves, 그 어떤 뭐가 어 공기의 파동, 더 강력한 어떤 그런 나무 판때기를 붙여서 더 큰 소리가 나는 그거는 그 소리가 큰 소리가 너의 고막에 도달한다면 그 큰 소리들은 뭐 한다고? 어 원래의 어떤 그 나무 판때기를 붙이기 전에 그 뭐고 줄, 어, 기타 줄처럼 기타 줄과 초당 거의 똑같은 횟수로 뭔가 소리가 뭐 하다는 거야? 막 이렇게 굽이쳐서 들어오고 나간다는, 맞죠? 그런 이야기 되겠죠. 자, 음, 뭐 흐름이 좀 괜찮아서 그 흐름이나 아까 선생님이 제시했던 그런 문장들 위주로 좀 보면 될 것 같아. 수고했다.